갓솔저 말씀충만 산상수훈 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마태복음 어떤 6장에 어떤 구제할 때, 기도할 때, 금식할 때 이것이 이제 따로따로도 할 수 있는데 어떤 공통점이 있어서 좀 한데 묶어서 설명을 좀 이렇게 나눠보도록 설명을 좀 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구제는 해야 되는 겁니다. 구제가 문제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기도도 해야 되는 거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던 것처럼 구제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금식도 해야 되는 거죠. 기도와 금식 외에 뭐 이런 유가 나가지 않는다. 기도 금식이 중요함을 예수님께서도 누차 말씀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언급한 것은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잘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 사람들이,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을 이제 바로잡아 주시는 것이죠. 사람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을 하나님에게 초점, 바른 관점으로 바꿔 주시는 것이죠. 신앙이라는 건 누굽니까? 하나님을 믿는 게 신앙이잖아요. 신앙생활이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자, 보면은 뭐죠? 그 유대인들의 신앙생활이 뭐냐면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할 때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반복되고 있는 게 뭐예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한다고 지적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사람에게, 우리에게 보인다라는 것, 우리가 행하는 것이 선행이라든가 이 행하는 것들이 사람에게 보인다는 건 뭡니까? 이미 자기 의가 드러난 거죠. 그리고 뭡니까? 이미 사람으로부터 자기가 영광을 취하는 것이죠. 또 뭡니까? 이미 자기 상을 받은 거나 마찬가지죠. 왜? 우리가 잘하고 뭐죠? 우리가 칭찬받을 일을 하게 되면 이미 세상으로부터 사람으로부터 상을 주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상장을 이렇게 받잖아요. 그것이 뭐 신문에 보도되기도 하고 이렇게 상, 이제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더 쉽죠. 뭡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항상 뭐죠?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 그리고 사람이 쉽게 볼 수 이렇게 있는 곳, 이러한 장소에서 뭐죠? 행할 수밖에 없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예수님 그 당시에는 뭡니까? 이 회당, 사람들이 항상 많이 모이는 회당, 그리고 사람들이 항상 많이 있는 거리, 그렇죠? 그렇게 금식할 때는 뭐예요? 얼굴을 흉하게. 그래서 아, 저 사람이 아주 금식, 아주 힘들게 금식하고 이렇게 있구나. 아유, 대단하다. 이런 어떤 사람들에게 어떤 보이고 칭찬받으려고 하는, 뭔가 사람으로부터 뭔가를 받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을 지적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외식을 하는 것이죠. 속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뭐죠? 겉에 보이는 거. 뭐죠? 본질에서 벗어난 것이죠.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주일날 예배드리러 그 교회에 이렇게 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교회에 출석했다는 목사님 도장 찍고, 뭐죠? 성도들의 도장 찍고 순원들의 도장을 찍죠. 그런데 과연 그 도장이 하나님의 도장인가는 생각을 해봐야 되죠. 예배드리는 자세, 예배드리는 어떤 마음, 예배드리는 태도, 예배드리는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집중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건지, 딴 생각하는 건지, 핸드폰을 보는 건지, 예배 끝나오고 나서 뭘 할 것을 생각하는 건지, 예배 시간 놓치고 찬양 놓치고, 그게 예배일 수는 없죠. 그렇죠? 집중, 그 시간 온전히 들어야지 예배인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에게 보이고 목사님에게 보이고 성도에게 보이는 것이 하나님께 보이는 것하고 일치한다고는 볼 수 없죠. 어느 순간 우리는 외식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도 이렇게 모릅니다. 오늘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니까 얼마나 감사 이렇게 합니까? 자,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뭐죠? 은밀히 해라. 은밀히. 은밀한 중에 누가 보고 계신다? 너희 하나님. 우리 이제 성경에는 너희 아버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 보여라. 사람이 아니고 아버지께 보여라. 근데 그것은 은밀하게 해야 된다. 은밀하게. 그래서 이제 예로 든 게 구제할 때는 뭐예요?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어떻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릅니까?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있는데. 그럴 정도로 모르게 하라는 것이죠. 서로 모르게, 은밀하게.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게, 티 안 나게. 기도할 때 뭐라고 합니까? 골방에 가서 해라. 네 골방에 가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을 때만 기도하지 말고, 그때는 열심히 기도해요. 그런데 혼자 기도하는 게 없어요. 들어가서 뭐예요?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은밀히 대화도 하고 은밀히 기도도 하고, 우리가 같이 모여 있을 때는 우리 통성 기도도 하고 부르짖는 기도도 하고 이렇게 하지만은 뭐죠?
또 묵상 기도도 하지만은 뭐요? 우리가 또 혼자 기도할 때, 골방에서 기도할 때도 부르짖는 기도가 있지만 정말 주님과 교제하는 그런 어떤 대화의 어떤 기도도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하나님한테 우리가 간절한 마음을 드릴 수도 있고, 어쨌든 하나님께 향하여 기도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제발 기도할 때 뭐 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문 외우듯이 중언부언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뭐 주문 외우듯이. 자꾸 하나님을 설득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설득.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님이 설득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뭐라고 합니까? 이미 알고 있다 없다. 이미 기도하기 전에 이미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알고 계시요. 우리가 뭘 기도하고 우리가 뭐가 필요한지를 이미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관점을 우리가 가져야 돼요. 하나님이 나의 사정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이 사정을 아래가지고 하나님을 설득해서 내가 기도 응답을 받아야지. 그런 관점으로 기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오히려 우리가 형편이 어렵든지 힘들든지 어떤 고난 가운데 있든지 간에 하나님이, 주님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기도는 먼저 이거예요. 이거. 주기도문 하라는 거예요. 아주 심플합니다. 주기도문. 하나님의 이름과 나라와 뜻 먼저 구하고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기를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일용할 양식 구하고 죄 용서 먼저 해주고 너도 용서 받아라. 그렇게 말씀을 이렇게 하시고, 뭐예요? 시험 들지 않고 뭐예요? 악으로부터, 악한 자로부터 악으로부터 건져달라는 그 기도를 하라고 이렇게 하시죠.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또 나 자신의 삶을 향하여. 그런데 특별히 강조한 것은 용서였죠. 뭐죠? 너희가 사람들끼리 서로 용서해야지 하나님도 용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도 용서하신다는 것이죠. 뭔 말입니까? 너희들끼리 용서도 안 하는데 나한테 용서해달라고 자꾸 말하지 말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뭔가 이렇게 잘못돼가지고 하나님한테 용서를 빌고 사람들 간에는 서로 용서를 안 하고 여전히 관계가 안 좋습니다. 서로 안 봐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한테는 용서를 빌었다요. 근데 하나님의 관점은 그게 아니죠. 너희들끼리 용서를 하고 나서 뭐죠? 해야지만이 하나님도 용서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뭔가 너무 이렇게 앞뒤가 지금 안 맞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수 있죠. 성경은 모든 사람과 화평할 수 있으면 화평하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심지어 원수도 사랑하라고 말을 하고 앞에서 배웠잖아요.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고 있어요. 원수도 사랑하면 모든 사람과 화평할 수 이렇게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뭐요? 용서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끼리 용서하고 나의 용서를 구하라, 바라라.
그런 말씀을 이렇게 하고 용서에 대해서 특별히 강조를 이게 하고 이렇게 있죠. 또 뭡니까? 금식할 때 뭐예요? 머리에 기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고 그래요. 그럼 기름 바르고 얼굴 씻으면 평소에 어떤 대하는 모습하고 똑같잖아요. 그렇죠? 다르죠? 전혀 다르잖아요. 구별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저 사람이 금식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전혀 알 수 없죠. 그런데 사실 금식하고 있습니까? 금식 안 하고 있습니까? 금식하고 있죠. 그것을 누가 알고 계세요? 예, 하나님이 알고 계시죠. 또 왜 금식하는지, 금식 기도의 어떤 제목이 무엇인지 그 이유를 하나님이 알고 있고 또 금식 가운데 아뢰고 있죠. 그 하나님께 보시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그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 구제나 기도나 금식은 우리가 행해야 될 것입니다. 늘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생활하면서 꼭 행해야 될 것들이죠. 그런데 사람에게 보이려고 이렇게 하지 말고 뭐예요? 하나님께 보이도록 하라 그러는 것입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뭐예요? 은밀하게 이렇게 하라 이렇게 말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회사나 기업이야 홍보 차원에서 또 어떤 재단을 만들고 또 선행을 하고 그건 얼마나 이렇게 좋습니까? 또 회사 차원에서는 이렇게 하고 보이기에 또 해야지 회사 홍보도 되는 것이고. 그런데 우리 개인의 어떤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뭐요? 은밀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은밀하게, 은밀하게. 그래서 이 관점을 보면 뭐예요? 지금 육적인 것, 외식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사람이 아닌 뭐죠? 영적인 부분, 어떤 뭐요? 이 내면적인 부분에 초점을 맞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들은 뭐요? 영적으로 거듭난 존재들이죠. 또 하나님은 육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영을 보는 거죠. 그럼 영을 뭐 잘 이해 못하겠다. 우리의 마음이라고 생각하면, 쉽게 생각하면 우리의 마음 자세를 이렇게 보는 거죠. 우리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냐요? 사람을 향하고 있냐? 뭐죠? 하나님을 향하고 있느냐? 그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어떤 삶을 살아가는 꼭 필요한 어떤 일들을 이렇게 함에 있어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눈치를 보고 어떤 사람의 눈치보다는 하나님의 눈치를 보고 신앙 생활을 이렇게 하면은 어찌 하나님이 듣고 보고 응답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난 여러분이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께 보이고 하나님께 응답받고 축복받는 하나님의 뜻에 맞는 신앙생활을 하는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이렇게 바랍니다.